안녕, 꼬꼬맘이에요. 여러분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죠? 우리 병아리들은 그게 너무 힘들어요. 자, 자 이번 이야기는 새근새근 그림책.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와, 와, 임금님 왕관이다.
좋아, 완성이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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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얘들아, 이제 잘 시간이야. 장난감 정리해요?
네!
감기 안 걸리게 이불 잘 덮고. 네! 착한 병아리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죠.
네!
그럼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음.
탐정아, 너 자? 아니, 낮잠 잤더니 잠이 잘 안 와. 눈이 말똥말똥해. 붕붕이, 너 방귀 꼈지? <laughs>
얘들이 정말 엄마가 아까 빨리 자라고 했잖아.
네. 그래도 잠 안 와. 아까 낮잠을 너무 많이 자서 그래. 뿡뿡이가 뿡뿡.
자꾸 안 자고 떠들 거야? 엄마한테 혼나 볼래? 모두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도래, 너 자꾸 웃으면 어떡해? <laughs> 이게 다 붕붕이 때문이야. 붕붕이가 방귀를 뿡뿡 뀌어서 그래. 붕붕이가 방귀를 뿡뿡. 어.
너희들 엄마 화나면 무섭다는 거 알지? 왜 안 자고 자꾸 떠드는 거야?
자려고 해도 잠이 안 와요.
뭐 잠이 안 와?
다들 아까 낮잠을 너무 많이 잤거든요. 눈이 말똥말똥해요. 말똥말똥.
그래도 눈을 꼭 감으면 잘 수 있어. 잠포는 저렇게 잘 자잖아.
아, 죄송해요.
어, 어, 참보야, 널 야단치는 게 아니야. 칭찬하는 거야.
저도 낮잠 실컷 잤더니 잠이 안 와요. 다 엄마 때문이에요. 우리 옆에서 같이 잠들어서 깨워주지 않았잖아요.
오늘처럼 낮잠 많이 잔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도 안 졸려요.
하긴 낮잠을 그렇게 잤으니 잠이 올 리가. 하지만 그래도
음.
아, 엄마, 엄마, 그림책 읽어주세요.
그림책?
맞아, 맞아. 그림책 읽어주세요.
그럼 잠이 잘 올 거예요.
아, 할 수 없지. 잠이 올 때까지 읽어줄게.
예!
조용히 해. 아, 그럼 읽어줄게. 잘 들어. 옛날 옛날 어떤 마을에 천사처럼 착하고 예쁜 소녀가 살았어요. 소녀의 새엄마는 소녀에게 힘든 일만 시키면서 누더기 옷만 주었답니다. 소녀는 온종일 집안 청소와 빨래, 식사 준비를 하면서 힘겹게 일했어요. 잠시도 쉴 틈이 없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소녀가 어떻게 생겼는데요?
글쎄, 예쁘게 생겼다는 건 이 엄마처럼 생겼다는 거야.
우리 엄마처럼 생겼으면.
예쁜 건가?
무슨 소녀가 저렇게 뚱뚱해?
자꾸 누더기 옷 입은 엄마가 떠올라.
나도.
오늘은 성에서 파티가 열리는 날. 새엄마는 소녀에게 집안일을 잔뜩 시켜놓고 화려하게 차려입고 파티에 가버렸어요. 소녀는 멍하니 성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답니다. 그래요. 소녀도 성의 파티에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 소녀 너무너무 불쌍해. 너무너무 불쌍해.
바로 그때 요술쟁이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내가 널 성의 파티에 데려가 주마. 요술쟁이 할머니가 요술 지팡이를 휘두르자 눈 깜짝할 새에 소녀의 누더기 옷이 아름다운 드레스로 바뀌는 게 아니겠어요? 사람들은 소녀를 보고 이웃나라의 공주님이라고 생각했어요. 왕자님도 한눈에 반해서 소녀에게 춤을 추자고 손을 내밀었어요.
왕자님? 왕자님은 또 누구야?
공주님이 우리 엄마니까. 왕자님은 당연히 아빠지.
뭐가 그렇게 웃어? 음, 웃으면 잠이 안 오잖아. 아, 안 되겠어. 다른 책으로 해야지. 아, 옛날 옛날 어떤 나라에 예쁜 여왕님이 살고 있었어요. 여왕님은 항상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세상에 자기보다 더 예쁜 사람은 없다고.
엄마, 엄마, 어떻게 생겼는데요?
글쎄, 눈은 크고 코는 오똑하고 속눈썹은 길고 화장도 잘하고 이 엄마처럼 생기면 예쁘게 생긴 거야.
엄마처럼 생기면 정말 예쁜 거야? 오.
내가 미인의 기준이란다. <laughs> 아, 자꾸 떠들면 안 읽어준다? 음, 여왕님은 매일 마법의 거울을 향해 이렇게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거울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건 여왕님이에요. 그 대답을 들으면 여왕님은 만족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왕님은 평소처럼 마법의 거울을 향해 이렇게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그런데 거울은 여느 때처럼 여왕님이라고 대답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사람은 바로 이 나라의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이래.
그래, 공주님이 제일 예뻐. 내가 바로 그 공주님이야. 말도 안 돼. 공주님은 나야.
나야, 나. 내가 진짜 공주님이야.
내가 공주님이라니까. 나야.
나라니까 그러네.
노래는 아니야. 너 같은 왈가닥 공주가 어딨어?
응, 응.
뭐? 방귀 대마왕은 그런 말할 자격 없어. <laughs> 방귀 대마왕이 맞는 말 했는데 뭐. 아니야, 내가 진짜 공주님이야.
왈가닥은 공주님이 될 수 없어.
맞아, 맞아. 붕붕이 너? 방귀나 뿡뿡 끼는 주제에 왜 끼어들고 그래?
내가 언제 뿡뿡 끼었어?
붕붕이가 방귀를 뿡뿡 뀌었어?
아! 저 먼저 더 할게요.
이 세상에는 왈가닥 공주님도 있거든.
천만의 말씀, 공주님은 나처럼 얌전해야 돼.
나처럼 착해.
그만 좀 해.
싸우지 말고 다 공주님 하면 되잖아.
그래, 그래, 다들 공주님 왕자님이야.
진짜 공주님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저예요.
아이고, 너희들 자꾸 싸워서 안 되겠어. 이 책이 좋겠다. 옛날 옛날 어떤 마을에 매일 빨간 망토를 입고 다니는 그림이 인형이 노래처럼 세상에서 제일 귀엽게 생긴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엄마가 할머니 병문안을 다녀오라고 하셔서 그림이 인형이 노래처럼 세상에서 제일 귀엽게 생긴 빨간 망토는 혼자 할머니 집으로 가게 되었답니다.
난나난나나.
숲속에 있는 오솔길을 터벅터벅 걸어가자 어느새 할머니 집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빨간 망토가 안으로 들어갔더니 할머니가 침대 위에 누워 계시는 게 아니겠어요. 소녀는 조심조심 침대 옆으로 다가가서 할머니를 쳐다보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물었답니다.
할머니도 어떻게 생겼을까? 이번에도 엄마겠지 뭐. 아.
할머니, 손은 왜 그렇게 커요? 꼭 큰 주걱 같아요. 그건 말이야, 널 꼭 안기 위해서란다.
할머니 손은 크구나. 아.
할머니, 눈은 왜 그렇게 커요? 꼭 큰 구슬 같아요. 그건 말이야, 귀여운 널 잘 보기 위해서란다.
할머니가 이상해 무서워.
소녀는 물었어요. 할머니 입은 왜 그렇게 커요? 꼭 큰 솥 같아요.
악당이 틀림없어. 영웅이 출동!
그건 말이야.
어, 진짜네. 입이 엄청 커.
그건 말이야.
그건 말이야.
그건 말이야.
아, 할머니 정체가 뭐지?
어? 그래서요, 엄마? 어떻게 됐어요? 우와! 책을 읽다 잠이 드셨네.
으아,
엄마 주무시는 거 보니까 갑자기 졸립다.
나도.
어, 나도 그만 잘래.
얘들아, 잘 자.
잘 자.
내일 일찍 일어나.
잘 자. 잘 자.
시끄러워서 잠이 안 와.
오히려 병아리들의 잠을 방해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다음에 다들 재웠으니까 걱정 마세요. 그럼 또 만나요. 꼬꼬맘. 안녕, 꼬꼬맘이에요. 여러분, 장난감 가지고 논 다음에 정리하는 건 기본이죠. 자, 자, 이번 이야기는 다 함께 정리정돈. 엄마 왔다. 아휴, 힘들다. 어? 병아리들 싸우지 않고 잘 놀았을까? 자, 얘들아, 엄마가 너희들 좋아하는 맛있는 오렌지 사왔단다. 그리고 오늘 저녁은 간만에 엄마가 솜씨를 발휘해서
공도로 코자자.
재미야, 잘 잡아. 오케이.
세상에 거실이 난장판이 됐네. 책은 책꽂이에, 휴지는 휴지통에 치우면서 놀아야지. 이렇게 어지럽히면 어떡해. 우리 잠보 착하지? 그만 일어나렴. 엄마가 저녁 준비하는 동안 장난감 깨끗이 정리해야 한다.
네.
그럼 어디 오늘 저녁은 새로운 메뉴에 도전해볼까? <laughs> 후딱 정리하지 못해! 가만히 있지 말고 빨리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뛰지 말고 잘 보고 다녀야지. 어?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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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림 그린 걸 아무데나 둬서 그렇잖아. 응?
아,
안 돼. 아이들을 가르칠 땐 화부터 내면 안 돼. 일단 마음부터 가라앉히고 병아리들이 스스로 알아서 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 얘들아, 엄마 말 잘 들어봐. 엄만 지금부터 우리 병아리들을 위해 맛있는 저녁을 만들 거거든. 대신 너희는 장난감 정리하고 거실을 깨끗이 치는 거야. 우리 병아리들은 할 수 있지?
아. 어? 엄마가 갑자기 왜 저러시는 거지?
엄마가 이상해졌어.
우리 엄마가 아닌 것 같아. 다른 때 같으면 화내셨을 텐데.
음, 저러니까 더 무섭다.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엄마가 방으로 들어가셨어. 아싸, 잔소리 끝이다.
신난다.
엄마 화나셨다고. 나 몰라. 잠포야, 일어나. 엄마가 화나셨나 봐. 어서 일어나라니까.
어, 나 졸려.
자꾸러기. 아, 엄마. 어? 어? 어때? 이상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어떡하지?
우리 때문이야.
그래, 맞아.
어, 어딨더라? 지난번에 분명 여기다 뒀는데. 아, 그 요리는 하도 복잡해서 요리책을 봐야 하거든. 아, 있다. 이거야, 이거. 어디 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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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떡하지?
우리가 어지럽히기만 하고 정리를 안 해서 화나셨나 봐.
어떻게 하면 화가 풀릴까?
얘들아, 우리 힘으로 거실을 깨끗하게 치우는 거야.
그게 좋겠다. 그럼 엄마가 화가 풀려서 방에서 나오실 거야.
아! 좋아, 다 같이 청소 시작!
책은 책꽂이에.
쇼! 어 그래? 아차! 알았어. 아차! 하나, 둘, 셋!
청소기 나가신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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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어, 우리 병아리들 장난감 치우고 있을까? 아, 책을 보고 있으니 잠이 쏟아지네.
다 됐다!
반짝반짝 빛이 나!
깨끗해졌어! 엄마! 장난감 정리 다 했어요!
거실 깨끗해졌으니까 나와서 보세요.
너무 깨끗해서 깜짝 놀라실걸요.
엄마!
엄마 문 열어줘요!
아직도 화나셨어요?
얘들아, 다 같이 힘을 합쳐 문을 열자!
어?
아, 뒤로 뒤로 뒤로! 너무 뒤로 갔잖아 이번에!
들렸어, 안 열려!
이젠 어쩌지?
어...
아, 흥미야. 어.
엄마 화나셨는데 흥미랑 재미는 어디 가는 거야?
아, 다시 돌아왔어.
오렌지다!
아! 이거면 분명 엄마가 나오실 거야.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오렌지예요. 안 나오시면 우리끼리 다 먹을 거예요.
전부 먹을 거예요.
빨리 안 나오시면 하나도 안 남아요.
오렌지 먹고 싶다. 먹고 싶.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아니.
우리 엄마 이렇게까지 화나신 적 없었는데 내 생각엔 아마 다시는 안 나오실 것 같아.
안 돼. 그럼 우리 밥도 안 주셔.
설마. 잠자기 전에 책도 안 읽어주셔. 안 돼.
어, 인형아, 울지 마.
그래, 노래를 불러드리면 기분 풀리실 거야.
뭐? 노래?
그래, 노래. 하나, 둘, 셋, 넷. 우리들 병아리 언제나 싱글벙글 삐약삐약 재미있어요. 너희들 정말 노래 열심히 안 부르면 엄마 안 나오신다고. 셋, 넷. 우리들 병아리 언제나 싱글벙글 삐약삐약 재미있어요. 우리들 병아리 언제나 싱글벙글 삐약삐약 재미있어요. 언제나 싱글벙글 삐약삐약 함께 놀아요.
어라? 어, 어때? 아무 소리 안 들려. 얘들아, 최후의 방법!
어? 어, 어, 세상에, 깜빡 잠이 들었네.
그럼 얘들아, 문을 향해 온몸으로 돌진! 자, 출발! 어, 저기 엄마. 정말 죄송해요.
어, 뭐? 음, 죄송하다고? 아, 참 그렇지. 저녁 만들던 중이었지. 어디 보자. 설탕 두 큰술, 맛술도 두 큰술, 소금 약간, 후추도 조금 넣고. 깜빡했네. 너희들 만날 어지르기만 하고 치우지는 않고. <laughs> 어휴, 우리 병아리들. 어? <laughs> 얘들이 왜 이래? <laughs> 엄마가 그렇게 좋아? 갑자기 이러니까 엄마가 쑥스럽잖아. 장난감 정리하는 걸 보니 우리 병아리들 이제 다 컸네. 음, 자, 그럼 이제 저녁 준비해야지. 오늘은 새로운 요리에 도전해볼까 하는데 너희들도 엄마 도와줄래?
네!
여러분도 장난감 가지고 논 다음엔 깨끗이 정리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또 만나요. 꼬꼬맘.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말은요.
Good morning, 꼬꼬맘.
잠을 자기 전에는 뭐라 할까요?
Good night, 꼬꼬맘.